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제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모세의 율법에 따라 정결례를 거행할 날이 되자 예수님의 부모는 아기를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가 주님께 바쳤다. 주님의 율법에 태를 열고 나온 사내 아이는 모두 주님께 봉헌해야 한다고 기록된 대로 한 것이다. 그들은 또한 주님의 율법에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바치라고 명령한 대로 제물을 바쳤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시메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독실하며 이스라엘이 위로받을 때를 기다리는 이였는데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물러 계셨다. 성령께서는 그에게 주님의 그리스도를 뵙기 전에는 죽지 않으리라고 알려주셨다. 그가 성령에 이끌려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아기에 관한 율법의 관례를 준수하려고 부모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자 그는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이렇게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주님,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 주셨습니다. 제 눈이 당신의 구원을 본 것입니다. 이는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 앞에서 마련하신 것으로 다른 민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며 당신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아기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기를 두고 하는 이 말에 놀라워하였다. 시메온은 그들을 축복하고 나서 아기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반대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한나라는 예언자도 있었는데 브누엘의 딸로서 아세르 지파 출신이었다. 나이가 매우 많은 이 여자는 혼인하여 남편과 일곱 해를 살고서는 여든네 살이 되도록 과부로 지냈다. 그리고 성전을 떠나는 일 없이 단식하고 기도하며 밤낮으로 하느님을 섬겼다. 그런데 이 한나도 같은 때에 나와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예루살렘의 속량을 기다리는 모든 이에게 그 아기에 대하여 이야기하였다. 주님의 법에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나서 그들은 갈릴레아에 있는 고향 나자렛으로 돌아갔다. 아기는 자라면서 튼튼해지고 지혜가 충만해졌으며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네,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안녕. 니네 시차 적응 됐냐 이제? 아직도 점심때 졸려? <laughs> 그럼 안 됩니다. 네, 자, 그래요. 오늘 무슨 날일까요? 다 같이 따라해 봅니다. 주님 봉헌 축일. 네, 주님 예수님께서 어, 하느님께 봉헌되신 날이에요. 어, 모든 이 오늘 복음 일독서, 아니, 오늘 일독서를 보면은 예수님이 왜 봉헌되었는가 그 이유가 나옵니다. 자, 문제 나갑니다. 주님의 율법에 태를 열고 나온 사내 아이는 모두 주님께 땡땡 해야 한다고 기록된 대로 한 것이다. 모두 주님께 땡땡 해야 한다고 기록된 대로 한 것이다. 정답 아는 친구 앞으로 나오세요. 삼 초, 이 초, 일 초. 자, 이제 어 그래. 니네 졸리구나. 어제 복사단 캠프에서. 자, 참, 참, 참 들어가세요. <laughs> 참, 참, 참 보고 한 것 같은데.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들어가세요. 평주 안녕, 일로 와. 참, 참, 참 통과. 자, 형서 일로 오세요. 참, 참, 참 통과. 어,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통과. 자, 모두 땡땡 해야 한다. 뭐죠?
봉헌.
네.
봉헌. 봉헌.
봉헌.
봉헌. 봉헌.
봉헌.
봉헌.
네, 맞아요. 율법에 의하면 처음으로 태어난 사내 아이는 하느님께 봉헌해야 한다라는 이, 이 하느님 말씀 때문에 성모님과 요셉 성인이 예수님을 데리고 성전에 가서 예수님을 하느님께 봉헌하게 됩니다. 오늘은 그 날을 기념하는 날인데, 자, 그러면 예수님이 원래 하느님이신데 하느님께 봉헌될 이유가 없죠. 그죠? 근데 마치 우리들처럼 똑같이 하느님께 봉헌이 됩니다. 그 봉헌된 이유에 대해서 오늘 이 독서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예수님 봉헌의 의미가 무엇인지. 자, 이 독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녀들이 피와 살을 나누었듯이 예수님께서도 그들과 함께 피와 살을 나누어 가지셨습니다. 이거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셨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것은 죽음의 권능을 쥐고 있는 자, 곧 악마를 당신의 죽음으로 파멸시키시고 죽음의 공포 때문에 한평생 땡땡땡에 얽매여 있는 이들을 풀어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땡땡땡에 얽매여 있는 이들을 풀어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누가 나오래요? 누가 나오래? <laughs> 자, 정답하는 친구 앞으로 나오세요. 갑니다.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야, 너 맞고 가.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유주 보고 했는데 통과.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들어가세요. 참 참 참 통과. 참 참 참 들어가세요. <laughs> 자, 정답은 뭘까요? 땡땡땡.
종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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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살이. 종살이. 종살이. 종살이.
어?
종살이.
네, 그래요. <laughs> 그래요. 종살이에 얽매여 있는 이들을 풀어주기 위한 것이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똑같이 사람이 되시고 또 누구나 다 하느님께 봉헌되는 것처럼 봉헌되신 이들은 이유는 뭐냐면 우리 악의 종살이에 얽매여 있는 모든 사람들을 그 종살이로부터 풀어주기 위한 것이었다 라고 오늘 이 독서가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봉헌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 오늘 복음을 보고 다시 보게 되면은 그 봉헌을, 예수님의 봉헌으로 어떤 일이 이루어지게 되었는지 시메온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자, 보죠. 그가 성령에 이끌려, 이끌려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아기에 관한 율법의 관례를 준수하려고 부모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자 그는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이렇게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주님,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가게 해주셨습니다. 제 눈이 당신의 땡땡을 본 것입니다. 제 눈이 당신의 땡땡을 본 것입니다. 자, 정답을 아는 친구 앞으로 나오세요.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참참참. 자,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시고, 참참참 들어가시고, 참참참 들어가시고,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시고, 자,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시고, 일로 와. 자, 너 일로 와. 어, 그래. 참참참 들어가시고, 자, 정답은 뭘까요? 제 눈이 무엇을 봤을까?
구원.
네.
구원. 구원.
구원. 구원.
구원을 보게 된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의 봉헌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구원을 보게 되었다. 시메온이 이렇게 얘기하죠. 이렇게 예수님의 봉헌으로 우리들은 이제 죄와 악의 속박에서 풀려나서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구원으로 걸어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이미 세례를 받게 되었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께 모두가 다 봉헌된 사람들이 된 거죠. 봉헌된 사람들. 특별히 우리는 미사 때마다 어, 미사 때 우리가 봉헌을 하게 되는데, 그리고 근데 미사 때 봉헌물이 우리 여러분들이 하는 봉헌도 봉헌물이겠지만 미사 때 신부님이 하는 말을 잘 들어본 사람들은 미사 때 진짜 봉헌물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 자신이 미사 때 봉헌물이 됩니다. 그리고 영성체 때 예수님의 몸인 성체를 우리도 손, 두 손으로 받아서 모시게 되죠. 그러니까 마치 시메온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을 두 손으로, 두 팔로 받아 안아서 예수님을 모시게 됩니다. 만약에 어, 신앙생활이 기쁨이 없고 내가 행복하지 않다면 내가 하느님께 이미 봉헌됐다는 사실을 내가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내 두 손 안에 예수님을 받아 모시는 삶이 내 안에서 사라져버렸기 때문이에요. 내 두 손 안에 예수님보다 다른 것을 내가 받아서 안고 살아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의 기쁨이 사라진 거죠. 하느님께서 주시는 그 구원의 기쁨이 나에게 아무 느낌이 없다. 한번 우리 시메온의 모습을 통해서 나는 하느님께 봉헌됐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을 내 두 손 안에, 내 두 팔 안에 받아 안고 살아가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또 예수님이 봉헌되게 될 때 또 어떤 사람이 또 등장하느냐? 자, 한나라는 예언자도 있었는데 프누엘의 딸로서 아세르 지파 출신이었다. 나이가 매우 많은 이 여자는 혼인하여 남편과 일곱 해를 살고서는 여든네 살이 되도록 과부로 지냈다. 그리고 성전을 떠나는 일 없이 단식하고 기도하며 밤낮으로 하느님을 섬겼다. 그런 때, 그런데 이 한나도 같은 때에 나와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예루살렘의 속량을 기다리는 모든 이에게 그 아기에 대하여 땡땡땡 하였다. 그 아기에 대하여 땡땡땡 하였다. 자, 정답 아는 친구 나오세요. 갑니다. 참, 참, 참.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통과, 참참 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통과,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들어가세요. 참참참 통과. 자, 그 아기에 관하여 뭐 했다고요?
이야기. 네. 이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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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
이야기.
예, 이야기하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나라는 예언자는 어떤 일을 했느냐? 예수님이 봉헌이 되셔서 우리가 이제 하느님이 마련하신 구원을 눈으로 볼 수 있게 되었다. 시메온이 이야기한 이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한테 막 전하는 그런 역할을 했어요. 자, 우리가 이 한나 예언자를 통해서 또 우리들도 또 한 가지 알 수 있죠. 한나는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거룩한 수다쟁이였습니다. 이렇게 한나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그녀의 입 안에서 온갖 나쁜 말들, 다른 사람에 대한 험담들, 그런 게 나온, 나왔던 게 아니라 하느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 주신 구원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 한나라는 예언자는 계속해서 이야기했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또 봉헌된 사람으로서 어떤 삶을 살, 살아야 되는지도 생각해 볼 수 있죠. 나는 어떤 말을 주로 많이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내가 이야기하는 그 내용의 굉장히 많은 부분이 어떤 부분에 집중되어 있다면 바로 그게 내 두 팔이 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두 손이 붙잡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내가 이야기하는 내용의 대부분이 하느님과 복음 말씀이라면 나의 두 손은 시메온처럼 예수님을 받아 안고 성령의 이끄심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내가 하는 이야기의 대부분이 돈이라면 나는 나의 두 손은 돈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의 대부분이 누구에 대한 흉이나 아니면은 그 사람에 대한 험담이라면 나는 미움이라는 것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 그 구원을 잘 기억하면서 내가 내 영혼이 예수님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겠죠. 이게 봉헌된 사람의 모습이고 또 하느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기쁨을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봉헌되신 이유는 바로 우리들의 구원을 위한 것이라고 오늘 말씀이 알려주고, 그리고 내가 그 예수님을 나의 두 손으로 붙잡고 살아가게 될 때 우리들의 봉헌된 삶도 하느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오늘 말씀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미사가 따분하고 신앙생활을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그렇다면은 한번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정말 예수님을 붙잡고 있는 사람인지, 네, 그렇게 생각해 보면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을 열고 우리 다시 한번 예수님을 잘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하느님의 자녀들, 주님께 봉헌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다짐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기도선하고 눈 감고 눈 뜬 친구는 뿅망치 맞습니다. 예수님, 저도 시메온과 한나처럼 예수님을 두 팔로 받아 안고 하느님께서 이루어 주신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 주님께서 목숨을 바쳐서 이루어 주신 구원이 저에게 아무 의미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불행한 사람이 되지 않도록 저를 도와주시고 또 성령께서 주시는 그 기쁨 안에 머물 수 있도록 저를 이끌어 주세요. 주님께서 봉헌되신 것처럼 저도 하느님께 봉헌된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하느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저에게 성령을 부어주세요. 아멘.